제백삼십칠 편 갈릴리에서 기다리는 때 칠. 넉 달 동안의 훈련. 긴 넉 달 동안 삼월, 사월, 오월, 유월 기다리는 시간은 계속되었다. 예수는 이 여섯 동료와 동생 야고보와 함께 명랑하고 즐거웠지만 일백 번이 넘는 길고도 진지한 모임을 가졌다. 가족의 병을 돌보느라 유다는 거의 이 수업에 참석할 수 없었다. 예수의 동생 야고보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지만 지연되고 활동이 없는 이 몇 달 동안 마리아는 아들에 대해 거의 절망했다. 가나에서 그녀의 믿음이 높아졌던 것에 비해 이제 그녀의 믿음은 새로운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다. 그녀는 자주 반복되는 말 외에는 할 수 없었다. 나는 그를 이해할 수 없다. 이 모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가 없다. 야고보의 아내는 마리아의 용기를 북돋아 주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 이 네 달 동안 이 일곱 신자들, 그 중 한 명은 육신의 동생이었고 그들은 예수와 함께 점점 친숙해지고 있었다. 그들은 이 하나님 사람과 함께 사는 것에 익숙해지고 있었다. 비록 그를 랍비라고 불렀지만 그들은 그를 두려워하지 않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예수는 그들 사이에서 살아가는 그 어떤 비할 데 없는 은혜로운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그들은 그의 신성에 놀라지 않았다. 그들은 하나님이 육신화한 필사 육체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과 친구가 되는 것이 정말로 쉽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신자 집단 전체를 혹독하게 시험했다. 아무것도 전혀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날마다 그들은 일상적인 일을 하고 밤마다 예수의 발 앞에 앉았다. 그리고 견줄 데 없는 그의 성격과 그들에게 저녁마다 하신 그의 은혜로운 말씀으로 그들은 함께 뭉쳤다. 이 기다림과 가르침의 기간은 특히 시몬 베드로에게 어려웠다. 그는 여러 번 예수에게 갈릴리에서 하늘나라를 전파하자고 설득하려 했고 요한은 유대에서 계속 전파하자는 제안을 했다. 그러나 예수의 대답은 늘 같았다. 인내하라, 시몬 진전을 보이라. 아버지가 부르실 때 우리는 아무도 과하게 준비되지 않았을 것이다. 안드레는 노련하고 철학적인 조언으로 때때로 베드로를 진정시키곤 했다. 안드레는 예수의 자연스러운 인간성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는 하나님과 그렇게 가까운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그렇게 친근하고 배려할 수 있는지 묵상하는 데 지치지 않았다. 이 기간 내내 예수는 회당에서 단 두 번만 말씀하였다. 몇 주 동안 기다린 끝에 그의 세례와 가나의 포도주에 대한 소문들이 잠잠해지기 시작했다. 예수는 이 기간의 기적의 사건처럼 보이는 것이 더 이상 없도록 하였다.
그러나 벳새다에서 그렇게 조용히 살았어도 예수의 이상한 행적에 대한 보고가 헤롯 안티파스에게 전해졌고 헤롯은 다시 그의 근황을 확인하기 위해 첩자를 보냈다. 그러나 헤롯은 요한의 설교에 더 신경을 썼다. 그는 가버나움에서 아주 조용히 일을 계속하는 예수를 괴롭히지 않기로 작정했다. 기다리는 이 시간에 예수는 동료들에게 여러 종교 집단과 팔레스타인의 여러 정당에 대하여 그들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치려고 노력했다. 예수의 말씀은 언제나 같았다. 우리는 그들 모두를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우리는 그들 가운데 어느 하나에도 속하지 않는다. 서기관과 랍비들을 함께 바리새인이라고 불렀다. 그들은 자기네끼리 동료라고 칭했다. 여러 면에서 그들은 유대인들 중에서 진보적인 집단이었고 히브리 성서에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은 많은 교리들을 채택했다. 그중 하나가 부활신앙으로 이는 후에 다니엘 선지자에 의해 언급된 교리였다. 사두개인은 사제들과 특정한 부유한 유대인들로 구성되었다. 그들은 법 집행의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그렇게 완강하지 않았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종파라기보다는 정말 종교적 정당이었다. 에세네파는 진정한 종교 종파로서 어떤 면에서는 바리새인보다 요구 조건이 더 까다로웠다. 그들은 많은 페르시아의 믿음과 관행을 채택했고 수도원에서 형제처럼 살았으며 결혼을 자제했으며 모든 물건을 공동으로 가졌다. 그들은 천사에 대한 가르침을 전문으로 다루었다. 열심당원은 맹렬한 유대인 애국자 집단이었다. 그들은 로마 압제의 사슬에서 벗어나려는 투쟁에는 어떤 방법도 정당화된다고 주장하였다. 헤롯 당원은 순전한 정당이었다. 헤롯 왕조를 회복함으로 로마의 직접 통치로부터 해방될 것을 주장하였다. 팔레스타인 한가운데에는 사마리아인이 살았다. 유대인의 가르침과 비슷한 많은 관점을 가졌는데도 이들은 유대인들과 서로 교류하지 않았다. 이보다 작은 나실인 단체를 포함하여 이 정당과 종파들은 모두 메시아가 언젠가 오신다는 것을 믿었다. 이들 모두가 민족의 구원자를 찾고 있었다. 그러나 예수는 그와 제자들이 이 사상이나 관습을 가진 학파들 중에 어느 쪽과도 연합하지 않을 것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밝혀주었다. 사람의 아들은 나실인도 에세닌도 되지 않을 것이었다. 예수는 나중에 요한처럼 사도들이 떠나서 복음을 전파하고 신자들을 가르쳐야 한다고 지시했지만 그는 하늘나라의 좋은 소식을 선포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동료들에게 사랑과 연민과 동정심을 보여야 한다는 것을 어김없이 인식시켰다. 그는 일찍이 그의 추종자들에게 하늘나라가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자리 잡는 것과 관련 있는 영적 체험이라고 가르쳤다. 활발하게 대중전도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머무르는 동안 예수와 일곱 사람은 히브리 성서를 공부하느라고 회당에서 한 주에 이틀 저녁을 보냈다. 극심한 공생애 시절 이후에 주와의 모든 관계 중에서 이 넉 달이 가장 값지고 유익했다고 사도들은 회상했다.
예수는 이 사람들에게 소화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르쳤다. 그는 과도하게 가르치는 실수를 범하지 않았다. 진리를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 지나치게 전달함으로써 혼란을 일으키지 않았다.